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시간에는 창세기 구 장 말씀 중심으로 드리겠습니다. 이제 홍수의 심판이 마친 후에 구 장에서 이제 하나님께서 저들에게 복을 주신 것에 대한 기록이 있습니다. 일 절, 이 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노아와 그 아들들에게 복을 주시며 땅의 모든 짐승과 공중의 모든 새와 땅에 기는 모든 것과 바다의 모든 물고기가 너희를 두려워하며 너희를 무서워하리니 이것들은 너희의 손에 붙였음이니라. 여러분, 만물의 주인은 하나님이시죠. 또 하나님께서 만물의 질서를 정하여 주십니다. 이 절을 보시면 땅의 모든 짐승, 공중의 새들, 바다의 모든 물고기가 사람을 두려워하리라고, 그리고 너희 손에 붙였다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질서지요. 그리고 주인 되시는 하나님께서 이, 이 모든 것은 너희가 양식으로 취하라고 허락해 두셨습니다. 그래서 우리 사람들이 이것을 양식으로 취하게 된 것입니다. 다 하나님의 것이죠. 예. 하나님 주인이 허락을 해 주셨고 또 그것을 사람의 손에 붙였다. 사람의 아래에 두셨다. 질서를 하나님께서 두신 것입니다. 그런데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질서를 모르게 만들어 버리고 오히려 죄가 사람을 속여서 이러한 짐승들의 형상, 새의 형상, 물고기의 형상을 그려놓고 그것을 섬기는 그러한 타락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만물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이 이 모든 것을 우리 사람이 취할 수 있도록 허락을 해 주셨고 그것을 우리의 손에 붙여주신 우리 발 아래에 있는 것인데 이 죄로 말미암아 마귀가 준 사상이 인간에게 들어와서 그 동물들을 신으로 섬기고 그렇게 타락하게 된 것입니다. 참 죄는 인간을 불행케 하는 것이 목적입니다. 오늘도 여전히 똑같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죄를 가까이 하면은 불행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을 먹으면 반드시 죽는다. 예, 그것을 먹으면 죽게 되어 있지. 그것을 먹는데도 나는 괜찮다라고 하는 그 생각조차도 마귀가 준 사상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항상 조심하셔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 구원받은 자들이 우리가 일평생 우리가 씨름해야 될 것이 육신의 생각입니다. 죄에서 오는 생각이에요. 그런데 로마서 육 장 십칠 절에 보시면은 너희가 본래 죄의 종이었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무엇입니까? 죄 아래에 있었다는 것이죠. 죄로 타락하여서, 죄로 타락해서 마귀의, 마귀가 준 사상에 속아서 그 죄 아래에 있게 된 것이죠. 불행이죠? 본래 죄의 종이었다. 죄 아래에 있었어요. 그래서 죄에서 준 생각, 죄에서 주는 다양한 생각을 우리는 절대적으로 믿고 그대로 받아들이고 두려워하고 걱정하고 안 좋은 생각을 따라서 말을 하고 행동하게 되잖아요. 이것이 전부 다 죄 지배하에 있을 때의 모습입니다. 인간이 죄의 종이었다는 것은 죄의 종 아래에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 마귀에게 속아서 그렇게 전락된 것이죠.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우리를 회복시켜 주셨어요. 본래 하나님께서 창세기 사 장에 보면은 가인과 아벨에게 사건에서 가인에게 너는 죄를 다스리라고 말씀하셨죠. 죄를 다스릴 수 있는 자로 하나님은 그렇게 질서를 두셨는데 인간이 죄에 속아서 죄 아래에 들어간 것입니다. 그래서 죄의 종노릇하고 있는 것입니다. 죄가 준 생각을 철저하게 믿고 따르잖아요. 그런데 이러한 죄의 종으로 살고 있는 죄인들을 우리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셨는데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함으로 인해서 로마서 육 장 십팔 절에 보시면은 죄로부터 해방되어 해방시켜 주셨습니다. 주인이, 하나님이 주인이시죠? 주인이 우리를 거기에서 해방시켜 주셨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노예 생활을 하고 있는 노예 신분이었는데 누가 애굽에서 그 종의 신분에서 자유케 하셨습니까? 하나님이 하셨지요. 그와 마찬가지로 우리가 죄 아래 죄의 종노릇하고 있는 우리를 하나님께서 우리를 해방시켜 주셨다고요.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이라면은 하나님께서 나를 죄에서 해방시켜 주셨다는 것을 아셔야 됩니다. 로마서 육 장 십사 절에 보면은 죄가 너희를 주장하지 못한다고 말씀하셨어요. 이것도 우리가 알고 깨닫고 믿어야 돼요. 죄는 그대로 살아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해방받았다고 해서 애굽이 없어진 것 아니지요. 애굽과의 관계, 질서의 관계, 그 애굽의 아래에 있었던 이스라엘이 거기에서 하나님께서 해방시켜 주신 것이죠. 그러나 애굽은 그대로 있었단 말입니다. 오늘날 또 우리가 죄 아래서 살았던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질서를 회복시켜 주셨어요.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이죠. 하나님의 아들이 죄 아래 있습니까? 죄가 우리 안에 있, 아래에 있습니까? 죄가 우리 아래에 있다고요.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이라고요. 우리는 해방받았다고요. 분명히 말씀하시기를 죄가 너희를 주장하지 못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주장하지 못한다는 말은 너는 죄의 종이 아니다 말입니다. 이것을 우리가 알아야 돼요. 그러면은 우리는 죄를 다스려야죠. 죄가 내 발 아래에 있다고요. 그러니까 죄는 나타나지만은 나는 그것을 거절해야 돼요. 종처럼 따라다니고 종처럼 죄가 피리를 불면은 춤을 추고, 이거 다 죄 종노릇 하는 것입니다. 안타까운 것은 이 세상에 죄의 종으로서 일평생 사는 사람이 있고, 또 죄의 종에서 해방은 받았는데 그것을 너무 몰라서 여전히 죄의 종처럼 사는 사람이 있고, 세 번째로는 해방받은 자답게 자유를 많이 누리고 사는 사람이 있습니다. 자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자유예요. 하나님을 누리는 사람이 바로 자유를 누리는 것입니다. 이 세 부류의 사람이 있는데, 안타까운 것은 우리 구원받은 자들이 죄에서 해방을 받은 사람인데도 여기에 대해서 잘 몰라서 여전히 죄의 종과 같이 산단 말입니다. 그러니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 얼마나 괴로우시겠어요. 우리가 알아야 되겠죠? 죄를 다스리라 그랬잖아요. 죄가 너를 원하지만 너는 죄에, 죄를 따라가지 말라. 죄가 너를 주장하지 못한다고 하나님께서 알려주셨잖아요. 주장하지 못해요. 죄가 나를 끌고 가지 못한다고요. 내가 속아서 내가 따라가는 것입니다.
내가 따라가는 것입니다. 사사기에 보면은 삼손이 있죠. 삼손이 사사였죠. 하나님께로부터 능력을 받은 자지요. 그런데 그 삼손이 이방 여인, 블레셋 여인을 자기가 좋아서 따라갔잖아요. 따라갔잖아요. 삼손이 잡혀서 끌려간 것이 아니라 자기가 속아서 따라갔잖아요. 우리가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죄는 나를 불행케 하는 자요. 죄는 철저한 나의 원수요. 나를 괴롭히려고 하는 것이 죄의 목적이에요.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 노아 방주에서 나온 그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질서를 주셨던 것처럼 모든 동물과 공중에 나는 새들과 바다에 있는 어족들을 내가 너에게 준다. 너가 양식으로 취하여도 된다. 발 아래 두셨다고요. 그리고 저들이 너를 두려워하도록 해주겠다. 그렇게 하셨어요. 이것이 무엇입니까? 주인 되시는 하나님이 질서를 주신 것입니다. 오늘날 구원받은 자들, 회복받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자유를 주신 이 질서를 여러분이 정말 믿으셔야 돼요. 전에는 죄 아래에 있었지만 이제는 죄가 내 아래에 있다고요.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 아니에요. 그렇죠? 죄를 다스리라고 말씀하고 계시고 죄가 너를 주장하지 못한다 그랬어요. 죄는 나를 유혹하는 것이지 나를 잡아서 끌고 가지는 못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그게 이제 유혹에 빠지면 안 되는 것입니다. 유혹에 빠지지 않으려면은 진리, 진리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이 많이 가지고 계셔야 되고 진리가 되시는 주님과 함께 살 때에 그게 쉽게 빠져가지 않는 것입니다. 죄가 나를 유혹하는 그 거짓말, 그 사기꾼의 말에 쉽게 빠지지 않으려면은 진리로 무장을 해야죠. 하나님의 말씀을 많이 알아야죠. 하나님의 말씀을 많이 깨달아야 거짓인지 구별할 수가 있다고요. 그리고 나의 주님이 되시는 주님이 영적으로 함께 계시는 것을 의식을 해야 이 사기꾼의 이, 이 거짓에 내가 따라가지 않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 정말 이, 이 자유, 하나님께서 주신 질서, 여러분 아셔야 돼요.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이라면 확실하게 질서가 이렇게 잡혀 있습니다. 우리 위에 죄가 있는 것 아니에요. 죄는 우리 아래에 있어요.
예, 우리 위에는 하나님 아버지가 계신다고요. 그래서 우리가 죄에 끌려다니고 죄의 유혹을 따라서 내가 그걸 따라가면 되겠어요? 나의 복이 되시는 하나님을 따라가야지요. 나의 사랑이신 주님을 믿고 따라가야지요. 죄를 따라가면은, 사기꾼을 따라가고 강도를 따라가면은 뻔하잖아요. 내가 불행하잖아요. 그래서 우리 성도들, 정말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이 귀한 복을 정말 깨닫고 복을 누리면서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예수 그리스도가 계신다면 확실하게 죄에서 자유를 받은 사람이요, 죄가 나를 주장하지 못하는 사람이요, 죄가 내 발 아래 있다는 것을 여러분이 알고 하나님께서 주신 그 권세, 하나님께서 주시는 자유 더 많이 누리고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만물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 아버지께서 나에게 주신 이 놀라운 복 깨달았고 복을 누리고, 죄는 여전히 나를 속이고 나를 사기를 쳐서 자기를 믿도록 하는 유혹은 끊임없이 나타날 것입니다. 이 세상에 사는 한 죄의 종으로 돌아갔으면 좋겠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올 때 그렇게 기뻐하고 그렇게 즐거워하고 감격했던 저들이 광야에서 어려움을 만났을 때 죄의 유혹에 빠져서 애굽에 돌아가서 사는 것이 좋겠다고 하는 소리를 저들이 말한 거 여러분 아시죠? 육신의 생각에 속아서 빠져들어가지 않아야 됩니다. 자유케 하려고 자유를 주셨다고 말씀하셨어요? 죄가 너를 주장하지 못하리라고 말씀하셨어요? 오늘도 하나님의 아들로서 아버지께서 주신 그 질서 주장하면서 살아야 할 것입니다. 피조물 중에서는 가장 영광스러운 존재로 우리가 거듭났고 영광스러운 신분인 하나님의 친아들이 되었는데 죄의 종처럼 끌려다니고 죄가 준 사망의 생각에 멍에를 메고 고통을 하며 살아서는 안 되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말씀하신 하나님을 늘 가까이 해서 참된 진리 안에서 하나님께 충성히 잘 섬기다가 우리가 이 세상을 떠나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고 하는 그곳으로 갈 수 있는 그러한 우리의 믿음의 삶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도 아버지께서 주신 자유 많이 누리고 삽시다. 하나님이 자유니까 하나님을 풍성히 누릴수록 여러분이 죄에서 자유를 누리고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더 많이 누리시고 하나님을 더 가까이 하시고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생명의 말씀, 자유의 말씀을 더 마음이, 더 많이 내 마음에 담아서 자유의 능력을 누리고 더 많이 아버지를 기뻐하고 아버지를 사랑하고 아버지를 경외하고 아버지를 높이면서 살아가야 되겠지요. 네, 감사합니다.